제가 그 토마스 기차상이어가지고 슈링크
<laughs> 턱선을 정리하는 시술을 해볼까 합니다. 어떻게 좋은 변화를 보일 수 있는지 그런 부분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차이의원 조원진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은 음, 사연자분, <laughs> 사연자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라는 시간이에요.
음.
어떤 고민으로 오셨나요?
어, 제가 그 토마스 기차상이어가지고 볼살이 일단 너무 많고 몸은 또 말랐거든요.
<laughs> 음,
근데 항상 이 얼굴 살 때문에 좀 뚱뚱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오늘 원장님께 요청을 한번 드려봤습니다.
음, 자, 실제로는 되게 오히려 말랐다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아마 사진을 찍거나 그러면 좀 더 좀 그렇게 보이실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
실제로 보는 것보다는. 그죠?
맞아요. 음.
턱도 크신 게 아니고 오히려 뼈가 작으신데 작으니까 상대적으로 여기 피부 볼륨이 받쳐주질 못해서 어, 그게 좀 얼굴 형태에 조금 더 음, 안 좋게 보이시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
오늘은 전반적으로 턱선을 정리하는 슈링크 시술을 해볼까 합니다. 모두들 잘 알고 있는 시술이시지만 한 십 분 정도의 투자로 어떻게 좋은 변화를 보일 수 있는지 그런 부분 보여드릴게요. 고!
고고.
음.
<laughs>
약간 속에서 찌르르하게 아플 수 있는데 아마 군데군데 아플 거거든요.
아까는 안 아프다 하셨는데.
오늘 좀 아프게 할 거예요. 응.
아, 네.
효과를 봐야 되니까. 응, 응, 응. 자, 시작합니다. 불편하면 얘기하세요.
네.
진행할게요.
아.
음, 이 정도.
음.
중간중간 찌릿하는 느낌 날 수 있는데 괜찮습니다. 눈 감고 편하게 계세요.
아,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요.
<laughs> 괜찮죠? 음.
여드름 레이저에 비하면.
아, 그건 아프죠, 좀.
네. 음.
삼백 샷 중에, 어, 백오십 샷 정도만 우측으로 진행했고요.
음.
잠깐 확인해 볼까요?
네.
음. 네.
오.
<laughs>
진짜 나아요?
여기 그리고
오. 이게 언제 가장 그 효과가 좋아요? 삼, 사 주, 삼, 사 주.
그래서 아마 하기 전에 정면하고 비교하시면 티가 좀 나실 거예요.
음.
어, 감사합니다.
예.
오, 근데 뭔가 느낌이 달라요.
음.
표정 지을 때.
턱 이렇게 밑으로 내릴 때도 접히는 느낌이 틀릴 거예요. 예.
오.
네, 다 끝났습니다. 어떠신가요?
그 표정 지을 때 느낌이 되게 가벼워졌어요. 뭔가 살이 한 삼 킬로그램 빠진 느낌?
네, 이렇게 슈링크가 좋은 점이 이거죠. 하고 나서도 이제 바로 즉각적으로도 올라붙고 한 보람이 좀 느껴지죠. 하지만 진정한 효과는 이제 삼, 사 주 정도 지나면서 라인이 좀 더 tightening 된다는 거. 슈링크는 한 삼, 사 개월 간격으로 한 번씩 예, 챙겨주시면 어, 유지 관리에 굉장히 좋습니다.
음.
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차이스토리로 예뻐지세요.